네, 안녕하세요. 노브랜드 십일월 마지막 고래잇 행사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 단 오 일간 행사하는 상품 여깄자나요. 노브랜드 새우살 만 이천팔백 원, 맛동산 천구백팔십 원, 롯데 빈츠 천구백팔십 원, 대추 방울토마토 일 킬로그램 한 팩에 칠천구백구십 원, 칠레산 꼬마 체리 구천구백팔십 원, 겨울 시금치 두 개에 삼천구백팔십 원, 의성 마늘 먹인 계란, 유황 먹인 계란 십오 구짜리고요. 각각 삼천구백팔십 원, 양념 엘에이식 갈비 만 사천구백구십 원, 찹쌀 이 킬로그램 한 봉에 팔천구백팔십 원, 코주부 콰트로 치즈 육포 사천구백구십 원, 상하 리코타 치즈, 상하 후레쉬 모짜렐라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오천구백팔십 원, 다농원 유기농 레몬즙 두 개에 구천구백팔십 원, 바리스타 룰스 디카페인 라떼 두 개에 삼천백오십 원, 페스티벌 엠보싱 물티슈 팔백팔십 원, 오릭스 코튼허그 바디워시 이천구백팔십 원, 딸기 오백 그램짜리 한 팩에 만 구백팔십 원, 장이 딸기 사백팔십 그램짜리 만 이천구백팔십 원, 부여 알밤 이 킬로그램 한 망에 구천구백구십 원, 샤인머스켓 한 상자에 칠천구백구십 원, 서귀포 감귤 이 점 칠 킬로그램 한 상자에 만 천백팔십 원, 제주 황금향 만 천구백팔십 원, 영주 사과 만 이천구백팔십 원, 문경 감홍사과 만 삼천구백팔십 원, 단감 이 킬로그램 한 봉에 육천구백구십 원, 단감 일 점 이 킬로그램 한 봉에 삼천구백구십 원, 뉴질랜드 그린키위 육천구백팔십 원, 모둠쌈 이천칠백팔십 원, 울릉도 명이나물 사천오백사십 원, 전주 미나리 이천칠백팔십 원, 깐 마늘 오천사백팔십 원, 묵은지 김치찌개 구천구백팔십 원, 채선당 모듬 샤브 전골 구천구백팔십 원, 바다 양푼이 꽃게탕, 동태탕 각각 만 천팔백육십 원, 깐 메추리알 사천팔백팔십 원, 미국산 우삼겹 구이 구천구백팔십 원, 춘천식 닭갈비 칠천구백팔십 원, 닭다리 북채구이 칠천구백팔십 원, 국산 홍가리비 일 킬로그램 한 팩에 육천구백팔십 원, 씨앗 젓갈 육천구백팔십 원, 우렁 강된장 사천구백팔십 원, 냉동 방건 오징어 만 팔백 원, 참숯에 구운 직화 막창, 직화 백막창 두 개 구매하시면 만 칠천구백육십 원에서 사천 원 할인된 금액 두 개에 만 삼천구백육십 원 교차 구매 가능합니다. 십이월 일일까지 행사하는 상품은요. 냉동 훈제 연어 칠천구백팔십 원, 순살 아귀 불고기 만 오천팔백 원, 더티 초코쉘 헤이즐넛 삼천사백팔십 원, 더티 초코 페스츄리 바이트 천구백팔십 원, 더티 초코 청크 그래놀라 오천사백팔십 원, 더티 초코 모카라떼 천칠백팔십 원, 더티 초코 오믈렛 케이크 삼천칠백팔십 원, 휴런 원데이 배도라지 스틱 구천구백팔십 원, 풀무원 다논 하루 요거트 설탕 무첨가 플레인 육천구백팔십 원, 크라운 빅파이 삼천백팔십 원, 오리온 초코파이 삼천구백팔십 원, 오리온 땅콩 강정 이천삼백팔십 원, 오리온 초코송이 이천오백팔십 원, 샌드 에이스 우유크림 삼천칠백팔십 원, 구운 감자 삼천이백팔십 원, 제로슈거 버거 모형 젤리 이천사백팔십 원, 리스테린 토탈케어 플러스 만 천오백 원, 파워 그립 스프레이 체인 오천사백팔십 원, 성에 제거기 사천이백오십 원, 한들의 우리쌀 삼만 팔백 원, 귀리앤 블랙 렌틸콩 영양혼합 십이 곡 오천구백팔십 원, 밥 소믈리에 로스팅 누룽지 삼천구백구십 원, 열풍에 구운 현미 이천구백팔십 원, 구운 아몬드, 호두 각각 육천구백팔십 원, 군 고구마 말랭이 육천구백팔십 원, 순살 몸통 건 오징어 팔천구백팔십 원, 백진미 오징어 만 천팔백팔십 원, 도톰한 백진미 오징어 만 천팔백팔십 원, 시골 파래김 사천사백팔십 원, 크리스피 리얼 새우 칠천구백팔십 원, 오징어 튀김 육천구백팔십 원, 오늘은 굿다리 칠천구백팔십 원, 땅콩 버터 오징어채 구천구백팔십 원, 코주부 마일드 육포 칠천구백팔십 원, 널담 고단백 저당 슬랩 브레드 오천 원, 비비고 쌀 떡볶이 삼천구백팔십 원, 비비고 해물파전 사천백팔십 원, 올바르고 반듯한 꿀앤 고구마 찰 핫도그 육천사백구십 원, 아이클리어 루테인 지아잔틴 아스타잔틴 만 이천구백 원, 롯데 에스엠 브런치 오리지널 이천구백구십 원, 아워홈 갓김치 칠천구백팔십 원, 아워홈 파김치 구천구백팔십 원, 맥콜 천백 원, 미에로파이바 천육백팔십 원, 노브랜드 푸른 주스 오천구백팔십 원, 별난 누룽지 꽃게맛 이천구백팔십 원, 단호원 유기농 올리브 레몬샷 칠천사백팔십 원, 노브랜드 저스트 삼겹 화장지 만 팔백 원, 노브랜드 로션 미용 티슈 사천구백팔십 원, 유한락스 곰팡이 욕실 청소 각각 칠천구백팔십 원, 아이깨끗해 핸드 워시 리필 구천팔백 원, 바세린 드라이 스킨 리페어 바디로션 육천구백팔십 원, 유니레버 시그널 충전식 전동 칫솔 세트 만 구천팔백 원, 룸 더신 육천삼백팔십 원, 고탄력 타이즈 오천오백팔십 원, 에너자이저 맥스 에이에이 쓰리에이 각각 만 천구백팔십 원, 콘 순살 텐더 두 개에 만 구백팔십 원, 씨제이 고메 함박스테이크, 치즈 함박스테이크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삼천구백팔십 원, 오트몬드 프로틴 초코 고소한 맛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이천팔백 원, 해태 프리츠 토마토 어니언 버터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천이백팔십 원, 오뚜기 진라면 약간 매운맛 삼천삼백팔십 원, 오뚜기 더 핫 열라면 삼천구백팔십 원, 팔도 진국 설렁탕면 이천구백팔십 원, 덴마크 짜지 않은 치즈 고단백엔 철분 사천구백구십 원, 델몬트 콜드 오렌지 이천구백구십 원, 스틱 브레드 삼천구백팔십 원, 미떼 핫초코 오리지널 사천오백팔십 원, 오징어맛 불짜장 덮밥소스, 비프 유니짜장 덮밥소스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삼천구백팔십 원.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류 행사 안내드릴게요. 화이트앤 맥케이 이만 삼천팔백 원, 윈드밀 슈라 만 삼천팔백 원, 오니코로시 사케 만 사천팔백 원, 아스트로 스파클링 드미색 칠천팔백 원, 비비드 모스토 육천구백팔십 원, 서머스비 애플, 기린 이치방, 파울라너, 크로넨버그 블랑, 삿포로, 삿포로 생맥주, 필스너 우르켈켄, 코젤 다크, 기네스, 산미구엘 각각 이천이백팔십 원, 하이네켄 이천사백팔십 원, 바르슈타이너 필스너 이천백팔십 원, 칭타오 천구백팔십 원, 에반 버번 하이볼 레몬, 애플 각각 이천팔십 원, 하이네켄 논알콜 천사백 원. 자, 고객님, 이렇게 십일월 마지막 고래잇 행사 안내드렸고요. 자, 다음 주 행사 아, 상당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